할렐루야. 이 아침 주의 전을 찾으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이십이 장, 아, 이 바울의 변명 아닌 변명, 이렇게 변명이라고 그러면 조금 그렇고요. 변론 이렇게 해야 옳은 말씀인데, 바울이 무엇을 변론하는가? 대부분 이 바울이 변명하고 변론하는 것들은 자기가 죄 없음을 이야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은 자기가 죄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기의 부족함. 그래서 바울의 변론의 목적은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 목적이다. 그래서 한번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다. 그러니까 바울은 오늘 이 시간을 기회로 잠깐이라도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소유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유대인들에게 예수가 살아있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는 나를 구원시키신 분이고 나는 그분을 만났다라는 말씀을 증거하기를 원했던 것을 보게 돼요. 그것이 바로 이십이 장에 나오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다. 지금 아니면 알 수 없다. 여러분, 전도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지금 아니면 할 수 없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다음번에 하자. 다음번에 기회가 올 것이다. 그러니까 바울과 우리의 자세가 좀 틀린 거죠. 그러기에 우리가, 우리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아, 이 중차대한 순간에 바울은 무엇을 하고 있다? 지금 아니면 할 수 없다. 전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전도하는 모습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열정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바울은 이제 <clears throat> 히브리 말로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했습니다. 삼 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에게 대하여 열심 있는 자라. 아멘. 그래서 어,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은 당시에 바리새인들 중에 샴마 학파와 함께 쌍벽을 이루고 있는 그런 귀한 그 랍비였어요. 가르치는 학자였습니다. 그, 그 사람의 문화에서 어, 이 율법을 배우고 어, 그렇게 성장하게 되었다 이야기를 하면서 어, 여기 오늘 본문 삼 절 끝부분에 보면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그래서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나도 다른 사람이 아니라 너희들과 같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율법을 사랑했던 사람이고 말씀을 증거하려고 했던 사람이다. 그런 유대인들 중에 유대인이다라는 것을 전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이걸 왜 전하느냐? 그게 여기 이제 사 절부터 보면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어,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다. 여기서부터 이제 바울이 잘못한 일에 대해서 사실은 이게 치명적인 자기의 부족한 모습들이죠. 평생 바울을 괴롭혔던 일들인데 이 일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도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다. 어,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어, 여기에 대해서 오 절에 보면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다. 이게 당시에 증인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이게 그때 당시는 녹음도 없고 비디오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요즘 같으면 뭐 브이알 판독도 하고 녹음 기록도 한번 살펴보고 그럴 텐데 그런 게 없으니까 가장 중요한 건 증인이에요. 그런데 누가 증인을 세우느냐. 그래서 대제사장과 장로들이다. 대단한 아주 유력한 사람인 거죠. 지금으로 말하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뭐 국무장관이 내 증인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란 말이죠. 어, 그렇게 해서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하기 위해서 가려고 했다. 육 절에 시작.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침에 둘러 비쳤다. 빛이 둘러 비쳤다라는 의미 속에는 나를 사로잡았다. 꼼짝 못하게 했다. 어, 이게 무슨 뭐 포로 수용소 같은 데에서 도망하다가 걸리게 될 때가 있어요. 조명으로 탁 해가지고 꼼짝 마! 그리고 탁 비춰주죠. 그때 그렇게 포획하듯이 하나님의 성령의 빛이 자기를 비추었다. 그래서 나는 꼼짝 못하게 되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칠 절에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나를 왜 박해하느냐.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부터 들은 음성이라는 거예요. 주여 뉘시이니까 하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다. 이게 뭐 엄청난 이야기를 듣게 돼요. 아, 죽은 줄로 알고 있었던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울을 만나 주신다.
구절을 한번 봅시다. 구절 시작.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그러니까 누구와 누구와의 관계라는 거예요. 나와 예수님과만의 관계였다. 그렇게 개인적인 만남을 말씀을 하는 것이죠. 자, 이게 이제 바울의 예수님 만난 증거 또 고백입니다. 그리고 이제 물리적인 증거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물리적으로 증거를 댄다면 그는 그때 당시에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눈이 멀었어요. 사흘 동안 힘들어하는데 아나니아라고 하는 선지자가 와가지고 그에게 기도하면서 그 눈에서 비늘을 벗겨주고 그리고 그가 보기 시작을 했다라는 것. 이 정도밖에는 없다. 이것도 뭐 확실한 증거는 없고 주관적인 증거다. 아, 객관적인 증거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실 베드로 또 야고보, 요한 뭐 이런 사람들하고 사도들하고 봤을 때 그들은 직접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인데 그들에 비해서 바울은 만남이 참 어, 뭐라 그럴까요? 부족한 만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바울이 만난 이 만남의 사건 때문에 사실은 새로운 만남의 차원이 열리게 돼요. 무슨 이야기냐? 우리도 예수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러나 저도 제가 스물세 살 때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짧게라도 들었어요. 잠깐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듣고 또 성령의 은혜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듣고 이런 그 이런 만남, 예, 이게 에, 바울이 제일 먼저 우리들에게 전하여 준 만남의 시작이다. 만남의 새로운 차원을 여는 거예요. 그러했기 때문에 우리도 바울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게 되고요. 어, 이 만남을 통해서 바울은 어, 새로운 역사를 일으키게 되는 거예요. 아하, 이런 만남들이 시작이 되는구나. 그래서 성령 안에서 영적인 음성을 듣고, 다른 사람들은 빛은 보지만 그러나 그 음성은 듣지 못한다 그랬는데 왜 듣지 못하는가? 사울에게만 말씀하시니까. 그래서 각자 그 음성을 듣고 우리가 살아가게 되고 믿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듣다가도 주의 음성을 들을 때가 있어요. 이상하게 오늘 말씀이 내 마음속에 파고들 때가 있다. 그런 날이 있는 거죠. 그것을 사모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한 삶을 살아내야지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며 나를 왜 핍박하느냐, 박해하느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그러면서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다메섹에 들어가면 다 일르겠다, 알아, 알려주겠다. 그러면서 이제 끌려 들어가서 <clears throat> 아나니아라는 선지자에게 기도를 받고 회복이 되고, 그러면서 세례를 받고, 어, 그러면서 <clears throat> 십육 절, 십육 절 시작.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십칠 절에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십팔 절 시작. 봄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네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그러니까 예수님으로부터 들은 계시가 또 하나 있는 거예요. 그게 무슨 계시예요? 예루살렘에서는 전도할 필요가 없다. 왜? 지금 바울이 증거하는 이 말씀을 예루살렘 사람들은 듣는다, 안 듣는다? 안 들을 것이다. 그러면서 어, 이렇게 이제 그 음, 바울이 예수님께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십구 절에 보면 내가 말하기를, 바울이 주님께 얘기한 거죠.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안다. 과거에 못난 짓 한 거 다 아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변화됐는데 그걸 왜 못 받아들일까요? 라고 이제 바울이 얘기를 하는데, 주님께서는 바울에게 이십일 절 시작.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바울을 선택하신 주님의 목적이 나오는데, 바울은 무엇을 위한 사도다? 이방인들을 선교하기 위한 사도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들으니까 이게 유대인 회중들이 듣다가 이게 뭐 어, 이런 걸 무슨 뭐 어, 저기 뭐야 뭐, 뭐 무슨 콩 까먹는 소리라고 얘기를 하죠. 뭐 이렇게 이런 소리를 하느냐. 그리고 막 이제 소란을 피기 시작을 하고, 천부장은 바울을 영내 예, 그 저기 군인들이 머물고 있는 부대 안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그리고서 이제 채찍을 하기 위해서 가죽끈으로 메어. 그때 바울이 그걸 쫙 이용해서 자기 출신을 이용해서 나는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은 함부로 이렇게 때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천부장이 와가지고 네가 로마 시민이냐? 그러니까 그러하다.
그러니까 이십팔 절에 뭐라 그러냐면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그러니까 바울이 뭐라 그래요? 나는 나면서부터 다 이거 벌써 질적인 차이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바울이 얘기를 하니까 천부장이 더 이상 때릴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어 그렇게 결박했던 것만으로도 두려워해서 그를 풀어주고 보내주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보호해주고 있는, 이제부터는 이제 보호하고 있는 상황이 돼요. 어, 참 놀라운 거는 바울이 여기서 사실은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붙잡혔을 때 죽을 수 있는 위기예요. 근데 로마 군사들이 들어와서 개입을 하고 그를 이끌어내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는 길을 주고 그리고 그 말할 수 있는 기회를 통해서 다시 에, 그걸 뭐라 그래, 신문 받는 자리에서 다시 새로운 방향으로 전환이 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 그런 이야기를 했죠. 이순신 장군이 어, 죽을 각오를 하는 사람은 살고 살려고 하는 사람은 죽는다. 어, 생즉사 사즉생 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바로 바울을 바라보고 있으면 아하, 어, 지금이 기회다. 지금 전하지 않으면 안 된다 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얘기를 열어주시는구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 가지 정리한다면 우리는 도대체 왜 믿고 있는가? 바울은 왜 믿는 거예요? 만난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믿음 생활을 유지해 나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무엇 때문에 믿고 있는가? 우리는 어쩌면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믿음이 아닌가 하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고, 그러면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것은 나를 위한 것이고 주를 위한 것이라는 건 뭘까 바꿔보고, 그리고 이제부터는 좀 목적을 바꿀 수 있는, 아멘. 대답들이 시원치가 않아요. 아멘. 달라져야지 돼요. 변화돼야지 돼요. 그래서 오직 예수를 증거하는 인생으로 살아야지 돼요. 근데 왜 그러냐면, 아, 이렇게 바꿔집시다. 그리고 목적을 바꿉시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 어우, 이제 고생길이 훤한데 왜 자꾸 그런 길로 가자고 그러시나. 근데 그게 아니라 그게 살 길이에요. 나의 만족, 나의 욕심을 채우려고 할 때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
우리는 기껏해야 나를 알아주고 나를 사랑해주고 서로 친구들을 가지고 그렇게 그냥 오손도손 살면 이게 축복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러나 아, 바울은 다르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목적이 바뀌어야 한다. 이 새벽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그런 기도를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주여, 내 인생의 목적을 바꾸게 해 주시옵소서. 직장 생활하는 것은 뭐가 목적이에요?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부터는 뭐 하는 목적이에요? 예수를 증거하는 목적이에요. 달라져야지. 그래서 직장 안에서도 얌체 같은 짓 하지 말고, 예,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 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을 증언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럴 때 성도의 위대함이 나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예수 안 믿는 사람을 만나는 게 기적이에요. 하루 종일. 다 예수 믿는 사람들만 만나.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돼요? 바로 나가면 안 믿는 사람들 다 만나는 거예요. 직장 안에서도 예수님, 아, 저 사람이 왜 저렇게 친절할까? 저 사람이 왜 저렇게 할까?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인데. 이 얘기를 내가 하고 있는데, 행여 이런 역사가 내게 일어나지 마시옵소서 하는 눈초리로 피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에, 옆에 사람을 바라보세요. 옆에 사람. 옆에 사람 보세요. 예. 천숙란 집사 왜 언니 바라보는데 그렇게 두려워해서, 예? 보세요. 옆에 보세요. 보세요. 보시고 이렇게 얘기하세요. 주의 시선을 피하지 마세요. 예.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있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그러면 어, 생즉사요. 살려고 하면 죽어요. 네. 사즉생이에요. 사, 죽으려고 하면 사는 역사. 예. 어, 무엇이 이루어지기까지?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까지 바뀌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사도행전 이십이 장부터는 뭐냐면 죽으려고 하면 사는 역사가 사도행전에 계속 나와요. 어떻게 하면. 그래서 여기서 예루살렘에서 벌써 이 년, 삼 년 가까이 거기서 지내요. 이렇게 죄인의 몸으로 이렇게 살면서 나중에는 어디까지 간다? 로마까지 가게 돼요. 그게 이제 바울이 로마로 가게 되는 그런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죠. 네.
아무튼 거기에서도 로마에서도 그냥 단번에 죽는 게 아니라 나중에 잠깐 또 풀려났다가 다시 또 어, 감옥에 들어가서 마침내 예수를 떳떳하게 증거하고 그리고서 거기에서 목이 잘립니다. 예, 이제 예, 그 <clears throat> 로마에 가면 바울 기념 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이 이렇게 일곱 번 굴르면서 어, 피가 흘리고 그랬던 자리, 거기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면서 있었던. 예, 언제 한번 가봐야 되겠는데, 예, 같이 가려고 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예, 여러분들이 한번 로마 그러면 또 여러분들은 아, 이태리째 무슨 향수 살려고 가고 그러는 게 아니라 거기 가서 그거 보는 거예요. 아, 카타콤 지하 속에 들어가 가지고 예, 이십 년, 삼십 년 평생을 나오지 못하고 살았던 사람들, 이런 거 보려고 로마 가는 거예요. 예, 다른 거 화장품 살려고 보는 게 아니라 이태리 파스타 요리 먹으려고 가는 게 아니라, 예, 그런 거 보려고 가는 거예요. 예, 좀 목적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아침이 되십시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